김다현이 처음으로 무대에서 선보였던 칭찬고래 곡은 시간이 꽤 흘렀음에도 여전히 화제의 중심에 서 있다. 이 곡이 나온 지 몇 달이 지났지만 음악 차트에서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하며 누구도 쉽사리 예상하지 못했던 성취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이다. 특히 2월과 3월 내내 여러 트로트 차트에서 1위를 달성해왔다는 점은 이 곡이 가진 대중적 파급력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잘 보여준다. 물론 그렇게 높은 자리를 지키는 것은 말처럼 간단한 일이 아니다. 김다현은 업계에서 이미 입지가 탄탄한 경쟁 상대들과 매 순간 부딪혀야 했고, 작은 실수나 부주의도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 치열한 환경 속에서 끝까지 버텼다. 그럼에도 그녀는 자신의 색깔과 신념을 잃지 않고 무대 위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팬들의 지지와 신뢰를 얻어왔다. 최근에는 이 곡을 더 널리 알리기 위해 김다현이 한 트로트 프로그램 무대에 직접 출연할 예정이라는 소식이 돌았다. 정식 촬영 날짜가 다가오자 그녀를 취재하고 싶어하는 기자들과 가까이서 만나고 싶어하는 팬들이 미리부터 모여들었다. 일명 빨래방이라 불리는 행사장 주변이 북적이고 소셜미디어에는 김다현의 등장 시간을 추측하는 글들이 쏟아졌다. 그러나 돌연 김다현 측에서 그 빨래방 참석 일정을 취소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이 결정 이면에는 무분별한 팬들이 아티스트의 개인정보를 알아내기 위해 과도하게 몰려들 수 있다는 우려가 있었다고 한다. 이런 이유로 인해 스케줄을 강행하기보다는 안전과 사생활 보호를 우선시하겠다는 판단을 내렸다고 한다. 일부에서는 팬들이 아티스트를 응원하는데 뭘 그렇게 크게 문제 삼느냐고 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아티스트가 감당해야 하는 팬덤의 지나친 열정은 때로 상상 이상의 부담으로 다가온다. 그만큼 사랑을 받는 자리에 있는 김다현이기에 더욱 조심스럽게 대처해야 했을 것이다. 그녀에게는 자신을 향해 보내오는 팬들의 마음이 소중하겠지만 동시에 그 열정이 과도해질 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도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 법이다. 결국 보다 신중하게 이벤트를 취소하고 대중의 눈앞에서 잠시 물러나는 선택을 했다는 점은 본인의 안전과 권리를 지키기 위해 필요한 조치였다고 볼 수 있다. 그렇다고 해서 김다현이 열정과 소통을 포기했다는 의미는 결코 아니다. 그녀는 자신에게 닥친 크고 작은 시련을 견뎌내면서도 무대 위에서는 오롯이 관객에게 환희와 감동을 선사하는 데 집중해왔다. 어쩌면 이 곡이 꾸준한 성적을 유지하는 가장 큰 비결은 바로 그 지점일 것이다. 여러 번의 무대에서 보여준 단단한 가창력과 무대를 장악하는 분위기는 이미 널리 알려져 있고 작곡가와 프로듀서들이 김다현만이 표현할 수 있는 독특한 색채가 있다고 입을 모을 정도로 그녀의 창의성과 재능은 돋보인다. 대중도 그 점을 놓치지 않고 계속해서 칭찬고래 곡과 김다현을 응원하고 있는 셈이다.
물론 여기까지 오기까지 순탄치만은 않았다. 신인 시절부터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온 그녀는 때론 비슷한 시기에 나온 다른 곡들에 밀려 주목받지 못할 때도 있었다고 한다. 하지만 매 순간 포기하지 않고 곡에 담긴 감정을 어떻게 하면 더 깊이 전달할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정성을 기울였다. 그런 성실함과 꾸준함이 쌓여 김다현이라는 이름이 드디어 전국적인 인지도를 획득하는 계기를 만들어낸 셈이다. 가요계 관계자들은 열정적으로 노래에 임하는 자세와 무대를 대하는 태도가 인상적이다. 그래서 계속 성장할 수 있는 예술가라고 평가한다. 이번 레드카펫 행사 일정 역시 당초에는 많은 이들이 김다현이 어떤 의상과 퍼포먼스를 선보일지 궁금해했다. 하지만 일정이 전격 취소되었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그녀를 기다리던 팬들은 아쉬움을 표할 수밖에 없었다. 다만 김다현이 건강과 안전을 우선시하고 혹시 모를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 현명한 결정을 내린 것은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체에 시사하는 바가 크다. 지금껏 크고 작은 사건 사고가 거듭되며 아티스트의 권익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졌는데 김다현이 보여준 이번 행보는 나를 소중히 지키고 그 뒤에야 팬들에게 더 많은 기쁨을 줄 수 있다는 메시지를 던지는 듯하다. 이처럼 휴식과 안전을 확보한 뒤 다시 무대에 오를 김다현을 기대하는 이들이 많다. 어떤 무대든 그녀가 한번 서기만 하면 관객은 독특한 음색과 성량에서 뿜어져 나오는 흡인력에 매료된다고 한다. 그래서일까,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아티스트라는 평가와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폭넓은 음악 팬층까지 사로잡았다는 이야기가 심심치 않게 들린다. 대중의 끊임없는 호기심과 관심 속에서 김다현이 앞으로 어떤 예술적 비전을 펼칠지도 기대를 모은다. 가장 인상적인 것은 김다현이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걱정하기보다는 더 완벽한 무대를 보여주겠다며 결의를 다졌다는 점이다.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공연을 준비하는 막바지 단계에서 곡 해석이나 무대 연출을 수십 번씩 바꿔가며 고민하는 모습이 스태프들을 감동시켰다는 후문도 전해진다. 그래서 탄생하는 무대는 김다현표 감동이라는 말로 표현될 만큼 단순한 노래를 넘어 강렬한 스토리와 매력이 가득하다. 이런 그녀의 태도가 팬들에게 존경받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게 만든 원동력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다. 결국 김다현이 칭찬고래 곡으로 음악 차트에서 장기간 상위권을 지키고 팬들의 변함없는 지지를 받는 것은 우연이 아니라 철저한 노력과 열정의 산물이다. 무대 밖에서 벌어진 우여곡절과 취소된 스케줄이 있었지만 그것들이 그녀의 진가를 흐리지는 않았다. 오히려 어려울수록 더욱 단단해지는 모습이 대중에게는 감동으로 다가온다.
무엇보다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 모든 결정이 아티스트가 자신을 지키고 더 나은 무대를 위해 준비하는 과정이라는 점이다. 김다현은 지금도 팬들의 응원 속에서 차근차근 다음을 준비 중이다. 마치 뜻하지 않은 돌발 상황과 열광적인 관심이 교차되는 이 업계에서 언제 어떻게 또 다른 시련이 찾아올지 모르지만 그녀는 이미 시련을 극복하는 법을 터득해온 예술가다. 그 길을 지켜보는 대중도 그 점을 잘 알고 있기에 그녀가 한 번 더 신나고 놀라운 무대를 선보일 때마다 아낌없는 환호를 보낼 준비가 되어 있다. 새로이 펼쳐질 김다현의 이야기가 어떠한 장면을 선사할지 궁금해하며 그 무대가 다시금 칭찬고래 곡 못지않은 반향과 성공을 거두기를 기대해본다. 무엇보다 그녀가 지금까지 증명해온 인내심, 무대에서 쏟아내는 열정, 그리고 관객을 향한 애정이야말로 팬들이 김다현을 사랑하고 존경하는 가장 큰 이유일 것이다.